예, K5 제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원은 이렇게 한 번에 보시면 되겠고요. 스팅어랑 등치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느 한 부분에 있어서는 스팅어보다 더 큰 부분도 있어요. 자세한 거는 스팅어 제원이랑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음, 제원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엔진 라인업은 일 점 육 터보 지디아이가 있고 이 점 영 가솔린이 있고 이 점 영 엘피아이가 있습니다. 엘피아이는 가스차를 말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저는 일 점 육 티지디아이 터보 모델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배기량이 천육백 씨씨이기 때문에 세금이 적게 나오죠. 그래서 차값은 조금 비쌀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오래 타다 보면 이게 더 경제적이에요. 그리고 출력도 훨씬 높습니다. 이 점 영 가솔린보다 터보 모델이 더 출력도 높고 성능이 좋다. 그리고 알피엠이 오천오백인데 백팔십 마력이 나오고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육천오백 알피엠에서 백육십 마력이 나옵니다. 더 높은 고알피엠에서 최대 출력이 나온다. 이 말은 즉 힘이 없다는 말이에요. 쥐어짜야 백육십 마력이 나온다는 거고, 이거는 쥐어짜지 않아도 이렇게 백팔십 마력이 잘 나온다. 터보의 장점이죠. 그래서, 어, 피로감이 덜해요. 예, 쥐어짜지 않아도 이제 알피엠이 많이 돌지 않아도 출력이 잘 나오다 보니까 피로감도 덜하고 잘 나간다는 의미입니다. 최대 토크도 이십칠, 그리고, 어, 이 점 영 가솔린은 이 점 이십, 그리고 이 점 영 엘피아이는 십구 점 오. 가솔린하고 엘피아이의 토크는 별로 차이가 안 나네요. 네, 마력은 조금 더 차이가 나긴 하는데, 네, 토크는 별반 차이가 안 난다. 그래서 치고 나가는 힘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가스차라고 해서 힘이 뭐 적다, 뭐 힘이 없다, 뭐 이런 편견들이 있는데, 이 토크를 보시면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힘이 없다는 말은 안 나올 거예요. 그래도 이제 마력수가 적기 때문에 이제 고속에서는 좀 힘이 딸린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을 겁니다. 왜 이렇게 잘 안 나가지? 고속이 안 나오지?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가스차는. 하지만 힘이 부족하지는 않습니다. 가솔린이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리고 사천이백 알피엠에서 최대 토크가 나옵니다. 더 저알피엠에서 최대, 최대 토크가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거의 비슷하다고 느낄 거예요. 가솔린이랑 거의 똑같다고 느끼시면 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는 이렇게 있다. 그 서스펜션은 multi-link 맥퍼슨 스트럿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비를 한번 보겠습니다. 연비 같은 경우는 일 점 육 터보가 복합 연비 십삼 점 팔로 제일 좋습니다. 연비도 좋아요. 연비도 좋고, 그리고 힘도 좋고, 배기량도 좋고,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뭐 세금도 덜 내, 연비도 좋아, 여러모로 하여튼간에 장점만 골고루 갖춘 게 일 점 육 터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점 영보다 일 점 육 터보 모델이 더 비싸요. 조금 더 비쌉니다. 그래도 저는 돈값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일 점 육 터보가. 이 점 육과 이 점 영 가솔린 같은 경우는 연비가 십삼 정도 나온다. 십칠 인치 타이어에서. 이제 이 점 영 가스차 십육 인치는 십 점 이. 이게 좀 연비가 적어 보여도 이제, 어, 가스값이 굉장히 싸기 때문에 이 점 영보다는 훨씬 나을 겁니다. 엘피아이가 하이브리드보다는 조금 못한 정도. 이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를 장착하면 연비가 조금 하락을 해요. 미세하긴 하지만. 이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 장착한다고 해서 왜 연비가 떨어지냐, 보조 배터리 장착했는데 왜 떨어져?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보조 배터리를 충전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발전기가 돌아갑니다. 이 자동차 내부에 발전기가 더 많이 돌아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기름을 잡아먹게 되고 연비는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은 타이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타이어는 이제 금호, 넥센, 피렐리가 있고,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회전 저항 계수 등급, 젖은 노면 제동력 지수 등급이 있습니다. 예, 일 등급에 가까울수록 소비 효율이 높아진답니다. 점수가 이제 숫자가 낮아질수록 더 좋다, 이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뭐 십칠 인치, 십팔 인치는 금호, 그리고 십육 인치는 넥센, 그리고 십팔 인치, 십구 인치는 피렐리입니다. 네, 솔루스, 엠프라이즈, 피제로 뭐 이런 게 있어요. 올 시즌이라고 하는 거는 사계절 타이어를 의미합니다. 근데 이건 다 사계절이에요. 어, 이제 그 십팔 인치 이상에서 회전 저항 계수 그리고 젖은 노면 제동력 지수 등급에서 더 좋은 점수를 나타냅니다. 회전 저항 계수 등급 다 똑같은데 십팔 인치 이상이 되어야 이제 젖은 노면에서 제동력이 좋아진답니다. 그러니까, 어, 조금 성능을 중시하시는 분들은 십팔 인치 이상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금호에도 십팔 인치가 있고 피렐리에도 십팔 인치, 십구 인치가 있습니다. 뭐 굳이 뭐 십구 인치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등급은 똑같으니까 어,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가장 광폭은 역시나 십구 인치네요.
그리고 휠을 보면은 휠은 십육 인치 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육 인치 휠이 조금 뭔가 없어 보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싸구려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왜냐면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있고, 어, 여기서 가장 좀 안, 좀 거슬리는 게 기아죠. 이게 조금 좀 싼 티가 나요. 기아의 그 브랜드, 어, value가 아무래도 그 각인이 돼 있다 보니까 좀 이게 싼 티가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살아있다. 십육 인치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십칠 인치는 진짜 화려합니다. 딱 봐도 어, 음, 비싸 보여요. 뭔가 이렇게 여기저기 모양을 정말 많이 줬어요. 그러니까 현대 기아의 휠은 정말 이뻐요. 화려하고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십팔 인치, 어, 사진이 잘려서 안 나오네요. 아주 개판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네, 십팔 인치, 십구 인치 휠이 나오지 않네요. 이따가 가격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 이제 잘려가지고 안 나왔는데, 이제 아까 전에 십육 인치 휠, 십칠 인치 휠, 그 십팔 인치 휠. 십팔 인치 휠은 조금 덜 화려한 대신에 약간 좀 뭐랄까, 어, 되게 단단하게 생겼어요. 단단하게 생겼고 되게 묵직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휠은 십칠 인치 휠을 업그레이드 된 듯한 느낌이 드는 휠이에요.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전용이랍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역시나 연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좀 많이 가린 느낌이죠. 이제 구멍을 최대, 최소로 최소화시킨 느낌입니다. 구멍을 최소화시킨 느낌이다. 하이브리드는 십육 인치, 십칠 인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좀 더 확대해서 보시면은 십육 인치, 십칠 인치, 십팔 인치, 십구 인치 하이브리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